다가오는 12월 15일 가수 안성훈이 35번째 생일을 맞이한다. 그의 노래는 사람들에게 즐거움과 위로를 전하며 독특한 보컬 스타일과 진정성 있는 무대로 사랑받아왔다. 하지만 대중에게 친숙한 이미지를 넘어 그의 삶과 팬들과의 이야기는 더 깊고 흥미로운 요소들로 가득하다. 이제 당신이 몰랐던 안성훈의 매력을 파헤쳐보자. 가수 안성훈은 1989년 12월 15일 경기도 시흥시에서 태어나 유년 시절과 학창시절 대부분을 용인시 남사읍에서 보냈다. 어린 시절부터 음악에 대한 남다른 열정을 품고 자란 그는 항상 노래를 통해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는 데 익숙했다. 학교에서 열린 각종 행사나 축제에서도 그의 재능은 빛을 발했고 주위 사람들은 그가 음악으로 성공할 가능성이 높다고 입을 모았다. 그러나 안성훈이 가수의 길을 결심하기까지의 과정은 쉽지만은 않았다. 그는 세명대학교 호텔관광학부에 진학하며 한때 음악이 아닌 다른 분야로 진로를 모색하기도 했다. 학업을 통해 새로운 세계를 경험했지만 마음 한편에 자리 잡고 있던 음악에 대한 갈망은 쉽게 사라지지 않았다. 결국 그는 자신의 꿈을 쫓기로 결심했고 대학 졸업 후 본격적으로 음악의 길로 들어섰다. 안성훈은 2012년 데뷔곡 오래오래를 발표하며 트로트 가수로서 첫걸음을 내디뎠다. 이 곡은 부드러운 멜로디와 따뜻한 감성을 담은 트로트 곡으로 당시 트로트 신인으로는 이례적으로 탄탄한 보컬 실력을 보여주었다. 하지만 대중의 시선은 상대적으로 차가웠다. 당시 가요계는 아이돌 음악과 발라드가 주류를 이루고 있었고 트로트 신인이 주목받기엔 어려운 환경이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좌절하지 않았다. 다양한 지역 행사, 소규모 무대, 그리고 작은 방송 프로그램을 가리지 않고 참여하며 자신의 음악을 알리기 위해 꾸준히 노력했다. 이 과정에서 그는 무대에서의 경험을 쌓고 관객과의 소통 능력을 키우며 조금씩 성장했다. 안성훈은 이 시기에 가수로서의 기량뿐만 아니라 인간적인 면모도 깊어졌다. 그가 걸어온 무명의 시간은 결코 헛되지 않았다. 소규모 공연에서 만난 관객들이 그의 팬이 되었고 이런 지지와 응원은 그에게 큰 힘이 되었다. 2020년 안성훈은 TV조선 경연 프로그램 미스터트롯에 참가하며 대중 앞에 다시 모습을 드러냈다. 그는 성실하고 진심 어린 무대를 선보이며 본선 3차전까지 진출했지만 아쉽게 탈락했다. 당시에는 우승의 꿈을 이루지 못했지만 프로그램을 통해 그의 존재는 많은 사람들에게 각인되었다. 특유의 부드러운 보이스와 안정된 고음, 그리고 겸손하고 성실한 태도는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그는 이후로도 멈추지 않았다. 팬들과 꾸준히 소통하며 음악 활동을 이어갔고 결국 2023년 다시 한번 큰 도전에 나섰다. TV조선의 또 다른 경연 프로그램 미스터트롯 2에 출전하며 가수로서의 진가를 증명하기로 결심한 것이다. 안성훈은 미스터트롯 2 새로운 전설의 시작에서 뛰어난 무대와 감동적인 퍼포먼스를 통해 심사위원들과 관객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특히 그의 고음 처리 능력과 감성적인 표현력은 남다른 매력으로 평가받았다. 경연 내내 그는 끊임없이 성장하며 최종적으로 진위 자리에 올랐다. 이번 우승은 단순히 경연에서의 성공을 넘어 안성훈의 음악 인생에서 가장 큰 전환점으로 기록되었다. 그의 진심 어린 노력과 팬들의 응원이 결실을 맺는 순간이었다. 안성훈은 데뷔 후 긴 무명의 시간을 겪었지만 그 과정을 통해 단단해졌다. 그의 여정은 단순한 성공 스토리를 넘어 끊임없는 도전과 노력의 가치를 보여주는 한편의 드라마와 같다. 데뷔 이후부터 지금까지 그는 늘 자신의 음악으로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겠다는 초심을 잃지 않았다. 안성훈은 오늘날에도 자신을 사랑하는 팬들과 함께 성장하고 있다. 그의 음악은 단순히 노래를 넘어 삶의 이야기를 담고 있다. 그가 걸어온 길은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고 있으며 앞으로 그가 만들어갈 새로운 이야기는 더 큰 기대를 불러일으키고 있다. 안성훈은 그의 삶과 음악으로 포기하지 않는다면 언제든 빛날 기회는 온다는 메시지를 몸소 보여주고 있다. 그의 여정은 이제 막 새로운 장을 열었을 뿐이다. 안성훈의 공식 팬클럽 훈이애니는 그의 생일과 관련된 특별한 활동으로 주목받고 있다. 팬들은 매년 그의 생일을 기념해 사회적 나눔을 실천하며 그의 이름을 뜻깊게 알리고 있다. 올해도 예외는 아니었다. 서울지부는 강원사회복지공동모금회에 500만 원의 성금을 기탁했고 경상지부는 대구의 사랑의 밥차에 성금을 전달하며 어려운 이웃들에게 따뜻한 손길을 내밀었다. 안성훈이 강원특별자치도 홍보대사로 활동한 지 1주년을 맞이한 점은 이 활동에 더욱 특별한 의미를 부여한다. 팬들의 자발적인 선행은 단순히 스타를 응원하는 것을 넘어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팬덤 문화의 새로운 표본으로 자리 잡았다. 안성훈의 음악은 그의 독특한 보컬 스타일로 돋보인다. 음역대가 넓고 고음에서도 흔들림 없는 안정감을 보여준다. 이미자와 주현미 같은 전설적인 가수들의 곡을 완벽히 소화하며 깊은 감동을 주는 그의 무대는 늘 화제를 모은다. 트로트를 기반으로 발라드와 댄스 음악까지 다양한 장르를 섭렵하며 자신만의 색깔을 만들어가고 있다.
그의 목소리는 부드럽지만 힘이 있으며 약간의 허스키함이 매력적인 포인트로 작용한다. 이러한 보컬 특징은 경연 프로그램에서도 강력한 무기가 되었으며 그를 극세사 트롯이라는 별명으로 불리게 했다. 안성훈은 수많은 별명을 가진 가수로도 유명하다. 그의 별명 중 하나인 주먹밥 궁예는 과거 평택에서 주먹밥집을 운영했던 이력에서 비롯되었다. 안성댁, 오니기리상 등 재치 있는 별명들은 팬들과의 친근한 관계를 보여준다. 그는 또한 무대 위에서는 강렬한 퍼포먼스를 선보이지만 무대 아래에서는 온화하고 인간적인 면모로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다. 경연 프로그램에서 강자를 상대로 대결을 자주 선택했던 그는 쌈딸기라는 별명을 얻기도 했다. 이런 도전적인 태도는 그의 끊임없는 성장과 노력의 상징이기도 하다. 안성훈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가수를 넘어 사회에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하는 인물로 자리 잡았다. 강원특별자치도 홍보대사로서 지역의 아름다움과 가치를 알리는 데에 앞장서고 있으며 팬들과 함께 나눔 활동을 이어가며 선한 영향력을 확산하고 있다. 그의 노래 중 엄마꽃은 어머니의 환갑을 기념해 만든 곡으로 가족과의 깊은 사랑을 담고 있다. 이러한 진정성은 그의 음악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며 듣는 이들에게 큰 감동을 준다. 곧 35번째 생일을 맞는 안성훈은 그동안의 경험을 발판 삼아 새로운 도약을 준비하고 있다. 팬들과의 따뜻한 유대, 음악에 대한 끊임없는 열정, 그리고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그의 행보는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귀감이 될 것이다. 그의 이야기는 단순히 한 가수의 성공담을 넘어 사람들에게 희망과 사랑을 전하는 메시지로 가득하다. 안성훈이라는 이름이 앞으로도 더욱 빛나기를 기대해본다. 안성훈 생일 축하합니다. 그리고 그의 음악과 따뜻한 마음이 오랫동안 팬들과 대중의 기억 속에 남기를 바랍니다.